우리 오늘은 믿음이란 무엇인가 우리 두 번째 우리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이제 그 <clears throat> 시간 동안 믿음이 어디서 오는가, 믿음의 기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다면, 우리 지난주부터는 믿음이 도대체 뭔가, 믿음을 한번 정의해보는 일을 지금 이제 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뭐 지난 시간 정리 한번 볼까요? 자, 믿음은요, 의혹과 막막함을 이렇게 수반하면서 옵니다. 그러니까 그 믿음은 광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참된 믿음과 거짓된 믿음, 참 종교와 거짓 종교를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의혹과 막막함을 수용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살펴보시는 거예요. 이단들 이렇게 요즘 보세요. 요즘 뭐 넷플릭스에 나는 신이다, 그거 요즘 아주 <laughs> 인기던데, 어떤 의심할 것, 그 다음에 막막한 거 이런 거를 다 제거해 버립니다. 아, 나에게 오면, 나를 따르면 분명한 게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 치고 의심스럽지 않은 게 없어요. <laughs> 그렇지 않을까? 이걸 한번 잘 고려를 해보세요. 주님은 우리의 거부와 우리의 의혹과 우리의 막막함을 다 수용하시는 분이세요. 자, 그리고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우리의 살아갈 에너지를 얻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살아갈 에너지를 얻는 것, 그리고 그분에게 붙잡히는 것으로 말미암는 거예요. 로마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네가 하늘로 올라가서 주님으로 보고 내려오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가 내려오셨죠? 주님이 내려오셨죠. 우리 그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약간 수동태다. 저는 이제 조금 더 엄밀히 말하면 이 헬라어, 그리스어 문법에는 능동태와 수동태 그 사이에 중간태라는 게 있었어요. 중동태라고도 이야기하는데 믿음은 약간 그런 거예요. 사랑에 빠질 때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교회당 우리 예배 우리 나오기 전에, 청년부에 나오기 전에 난 누군가를 꼭 보고 내가 반해야지 이래서 반하는 게 아니죠. <laughs> 누군가 갑자기 내 눈앞에 확 나타나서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반하는 감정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과도 같이 믿음도 그와 같아요. 자, 그리고 믿음은 새로운 말, 창조주의 언어, 우리를 새롭게 규정하시는 그런 말로부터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우리 지난주에는 믿음은 그분의 음성에 대한 반응이다. 이건 이제 우리 편에서의 설명이에요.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오는데 그 믿음이 우리에게 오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분에 대해서 반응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자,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우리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가 어떤 분인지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믿음을요, 우리가 믿는 믿음이라는 말로 해서 자꾸 우리가 종교적으로 혹은 율법적으로 자꾸 이해하려고 해서 그렇지, 이 믿음이란 말에 사랑이란 말로 바꿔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말하는 어려서부터 들었던 사랑해야지 어떤 <laughs> 약간 윤리적인 명령으로서의 사랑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된 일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뭐 첫사랑도 좋고 짝사랑도 좋고 다 좋습니다. 아니면 뭐 사랑이라고 해서 꼭 이성만의 어떤 사랑이 있는 건 아니죠. 내가 강아지를 사랑할 수도 있는 것이고, 부모님과의 사랑 혹은 친구들과의 어떤 사랑, 그걸 이제 우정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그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믿음은 그와 같아요. 자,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와 우정을 맺게 되고 누군가와 사귀게 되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아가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관심이 생겼을 때 혹은 이렇게 오면 굉장히 낯설잖아요. 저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낯설어요. <laughs> 낯설고 약간 나올 때 저도 약간 두렵고 떨리는 <laughs> 마음이 있는데, 누군가 여러분들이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저 사람 어떤 사람이지? 라고 이렇게 파악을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가 맨 처음 보는 거는 이제 외모를 통해서 이렇게 파악하죠. 머리가 길군. 이렇게 둘이 똑같이 생겼군. 뭐 이런 거죠. <laughs> 그리고 나이가 몇 살쯤 한 40대로 보이는군, 50대로 보이는군, 20대로 보이는군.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 외적인 조건들도 이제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뭘 좋아하는지 약간 이런 것들을 알아보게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믿음도 우리가 처음부터 예수님 잘 모르는데 예수님 우리가 믿겠습니다. 네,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제가 주님을 위해서 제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그거 좀 이상한 거예요. 그거는 정상이라고 볼 수 없어요. 일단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일어나는 과정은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해요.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요한복음 21장은 굉장히 뭐랄까요, 이렇게 영화 같은 걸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다 보면, 드라마 같은 걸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흐름을 이렇게 배경 같은 거 빨리 이렇게 지나가죠. 샥 지나가다가 어떤 한 장면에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요, 이렇게 주목해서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는 대목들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보는 대목이 마치 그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한 두 줄 정도로 끝낼 수 있는 대목이거든요. 나사로가 죽었다. 그런데 주님이 다시 살려주셨다. 근데 이 과정을 지금 이 요한복음을 이 저술한 이 저자가 굉장히 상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아주 중요한 어떤 내용들이 있다는 거죠. 자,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오늘은 조금 말씀을 많이 살펴볼 건데, 나사로를 살려달라는 마리아와 그 마르다의 요청에 대한 주님의 첫 번째 반응이 뭐였을까요? 일단 전제가 있어요. 우리 3절부터 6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되게 이상해요. 왜냐하면 전제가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은 나사로를 원래 좀 이렇게 까칠하게 대하셨다?
<laughs> 예수님 따르는 제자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도 예수님 좀 마음에 좀 이렇게 좀 마음에 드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고, 아, 쟤는 좀 부담스러워 <laughs> 이러면서 이렇게 좀 거리를 두는 친구도 있었을 텐데, 나사로 그리고 그 동생 마리아 마르다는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전제를 깔고 있는 거예요. 이 전제가 되게 중요해요. 너무너무 사랑하는 존재야. 그래갖고 지금 죽게 생겼어. 그래서 너무 마음이 급해. 우리 오빠가 죽게 생겼구나. 빨리 예수님 모셔와. 예수님 막 병든 자를 고쳐주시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딱 그 소식을 딱 듣더니 뭐라 그러세요? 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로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무슨 소리야 이게. 어제 그 저희 아이가 폐렴이 걸렸어요. 둘째 아이가. 그래갖고 막 애가 막 계속 막 기침하고 막 열나가지고 애가 이렇게 쭉 늘어지고 있는데, 제가 어제 좀 집에 좀 이제 일이 있어서 늦게 들어갔거든요. 그 아내가 애가 좀 둘째 너무 아파갖고 좀 더 걱정스럽다 그러는데, 제가 딱 이 병은 죽을 병이 <laughs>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알려주려는 그런 병이야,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제가 어떻게 됐을까요? 뺨 맞아갖고 오늘 못 나왔을 거예요. <laughs> 김치로 싸대기를 맞았겠죠, 아내한테. 그게 이상하죠. 주님이 정말 나사로 사랑하시는 거 맞아? 이런 생각 들죠. 그리고 그런 얘기 하는 것까지는 이해해요. 아, 그럴 수 있다 쳐. 예수님 워낙 이 못 알아들을 얘기를 많이 하시니까. 그런데 이게 뭐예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있던 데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나사로가 병들었구나. 그러면 사랑하는 관계면 어떻게 해요? 어휴, 내가 빨리 가야지 이러고 가야지. 그런데 아, 그 나사로가 병이 들었구나. 그러고는 이틀을 <laughs> 있던 데서 더 유하세요. 이게 너무 이상하죠. 이 마리아와 마르다가 이 사실을 알았더라면 되게 배신감에 아마 이렇게 몸을 부들부들 떨었을 것 같아요. 자, 주님이 나사로를 만나러 가는 과정 또 한번 상세하게 살펴보죠. 자, 주님이 죽은 나사로를 만나는 과정이 제가 이제 한 3단계, 4단계로 이렇게 나눠봤는데, 먼저는 제가 읽어볼게요. 7절에서 10절에 나와요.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하였는데 그리로 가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야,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laughs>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제가 왜 이렇게 실실 웃었냐면, 야, 이 당시 제자들이었다면 이 말을 알아들었겠어요? 도저히 못 알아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자, 원래 지금 예수님이 유대에서 이제 뭐 사두개 막 이렇게 논쟁을 이렇게 하시다가 막 38년대 병자도 고치시고 눈먼 자도 고치시고 하다가 유대인들이 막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원래 세례를 받으셨던 세례 요한이 활동했던 광야로 지금 넘어가 있는 상황이거든.
근데 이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는 유대에서 한 3km, 아까 이문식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실제로 그 가운데 이렇게 산이 있어가지고 산 타고 이렇게 가면 한 4km쯤 걸린대요. 그러니까 뭐 3km, 4km라고 쳐도 1시간이면 가는 거리 아니야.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하고 굉장히 가까운 동네예요. 자, 우리 유대로 가자. 그러니까 아이 주님, 유대인들이 거기 가면 또 그 얼마 전에도 돌로 쳐서 죽이려고 그랬는데 그거 괜찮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야, 지금 낮이 12시간이 아니야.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는데라 지금 낮이다, 가자. 이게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이 얘기는 우리 나중에 다음 시간에 아마 이제 더 우리가 살펴볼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그 11절에서 15절, 이거는 우리 한번 교독해 볼까요? 자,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야, 우리 친구 나사로, 우리 내가 사랑하는 나사로가 잠들었다. 우리 깨우러 가자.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유 뭐 병이 좀 들었다가 깊은 잠에 들었다가 어제 이제 우리 아이도 이제 약을 먹고 한 3, 4시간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또 쌩쌩해졌어요. 막 그래서 막 거실을 막 돌아다니고 약 기운에 <laughs> 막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막 뛰어다니고 막 이랬는데 아마 제자들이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아유, 자고 일어나면 이제 낫겠죠. 아유, 다행이네요. 근데 주님이 야, 자는 게 아니야, 죽은 거야. 이렇게. 야, 이쯤 되면 거의 예수님이 좀 섬뜩하지 않아요? 좀 너무 이상하죠. 우리가 보통 주고받는 이야기랑은 맥락이 너무 달라. 그러니까 요한이 일부러 그걸 지금 부각시키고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자, 다음 한번 볼까요? 자, 주님이 나사로를 만나러 가실 때, 그리고 나사로를 드디어 만나러 가셨는데 우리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사흘이라. 여러분, 시체가 한 사흘쯤 지나면 어떨까요? 멀쩡할까요? 아니요. 예, 이미 이제 눈부터 썩기 시작하고 이제 냄새가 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나흘이 됐다, 4일이 지났다는 말은 이 사람은 잠깐 기절한 게 아니라 옛날에는 이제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던 시기니까 이 사람이 죽었나 보다. 그리고 이제 장례 치르다가 갑자기 일어나는 경우가 가끔 있었대요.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겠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며칠장을 치르죠? 전통적으로 3일장을 치러요. 그래서 그 3일 안에 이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다시 죽은 줄 알았는데 다시 되살아날 수도 있는 것이고, 한 3일쯤 지나면 이 사람 완전히 죽었다 이렇게 판가름해서 판정을 해서 이제 매장을 하는 거예요. 4일이 지났어요. 나흘 지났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다 죽은 다음에 가신 거예요. 일부러. 자, 다음 한번 보실까요?
자, 우리 33절에서 38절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여기서 그는 마리아예요. 그 나사로의 동생이었던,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자, 그 제가 중간에 34절을 뺐는데 여기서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다라는 말은 헬라어 이렇게 원어를 이렇게 살펴보면 경주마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경주마들이 경주하기 전에 어떻죠? 하면서 이렇게 콧김이 그냥 확확 나올 정도로 하잖아요. 그 상태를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굉장히 열받아 하신다 지금 이 뜻인 거예요. 그리고 35절 예수님 막 눈물을 흘리세요. 막 눈물을 흘리시고. 근데 여기서 이제 이 눈물을 흘리다라는 이 헬라어 원어가 이 다크리오라고 하는 말인데, 이 다크리오라고 하는 이 말은 마리아가 울었다, 거기 있는 유대인들이 울었다라고 할 때 쓰는 클라이오라고 하는 말하고 다른 말이에요. 이 마리아랑 그 거기 있는 사람들이 울었다라는 말은, 우리도 옛날에 장례식장 가면 곡을 했어요. 요즘 잘 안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옛날 드라마나 이런 데 보시면 뭐 아세요? 이렇게 가면 뭐라 그래요? 어떻게 알아? 준호 형제 어떻게 알아? 그러게 내 또래인가? <laughs> 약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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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곡을 한다 그러죠. 마리아랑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곡을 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곡을 하는 게 아니라 혼자 이렇게 조용히 이렇게 눈물을 이렇게 흘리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38절에 또 나오죠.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사. 아니, 이상하죠, 그럼. 아니, 그렇게 나사로가 죽은 게 분하고 억울하면 빨리 오셔서 고쳐주시든가. 다 죽은 다음에 오셔서 아, 비통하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거 좀 이해가 좀 안 돼요. 자, 주님의 말과 이 행동을 본 주변 사람들의 한번 반응을 한번 보세요. 제가 이제 세 사람을 내가 네 사람을 가져왔나? 아, 네 사람, 네 부류의 사람들을 묘사해주고 싶은데, 먼저 첫째 마르다예요. 아마 이제 자매들 중에도 이렇게 보면 이제 뭐 나사로가 있고 마르다가 있고 마리아가 있었으니까. 근데 어쨌든 보통 남자들은 철이 없기 때문에 이 마르다가 첫째 역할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튼 이제 너무 슬프죠. 하지만 이 장례식이나 이런 거는 누가 해? 누군가 그걸 진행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르다는 좀 의젓해 보여요. 하지만 이렇게 예수님이 이제 물어보시고 답을 하는데, 문답을 하는데 좀 정답만 말하는 좀 이렇게 느낌이 좀 있죠. 되게 재밌어요. 자, 20절에서 28절 조금 긴데 우리 한번 교독해 볼게요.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을 하고 돌아서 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니. 그러니까 이 마르다는 굉장히 지금 이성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슬프지만 예수님이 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나가서 맞이하는 거예요. 주님이 계셨다면 제 오빠가 안 죽었을 텐데요. 야, 마르다야, 응? 하지만 그 주님이 아버지께 하나님께 구하는 걸 다 들어주실 거라고 믿어요. 그러니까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실 거라고 기대한 게 아니에요. 약간 인사치레 같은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말씀하시죠. 야, 너 오빠가 다시 살 거다. 그러니까 마르다가 <laughs> 이야기합니다. 그럼요. 마지막 때가 되면, 최후의 심판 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다시 살리시겠죠. 제가 믿습니다. 제가 너무 슬프지만 그 믿음은 제가 갖고 제가 살게요. 고마워요, 선생님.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아니다. 지금 살 거다. 믿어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 예, 그렇죠. 그리스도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죠. 뭘 이제 자기도 이렇게 모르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마리아 부르는 거예요. 마리아 빨리 와라. 예수님 선생님 오셨다. 자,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두 번째, 솔직하지만 격정에 휩싸여 있어요. 자, 우리 29절에서 32절 또 우리 같이 한번 교독해 볼까요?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그러니까 주로 곡을 마리아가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르다는 이제 상가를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해야 되니까, 상가집을 운영해야 되니까 오늘 손님 받고 뭐 음식 내놓고 이런 거 했으면 이제 그 마리아를 이제 아이고 우리 오빠 어떡해, 우리 오빠 어떡해, 이 젊은 나이에 가서 어떡해, 식구들은 어떻게 하라고 막 그리고 이제 마르다가 이제 마리아야 선생님 오셨다 그러니까 나가니까 옆에 있던 사람들은 이제 마리아가 또 곡하러 가나 보다, 같이 곡해줘야지 이러면서 이제 그게 그 당시 이제 문화였어요. 예의였어요. 같이 곡하러 가다가 예수님이 온 걸 본 거야. 그러니까 마리아가 아마 마르다가 이야기한 거는 어제가 저는 좀 달랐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 주님 여기 계셨다라면 내 오빠가 안 죽었을 때 이제 오시면 어떡해요? 막 이렇게 하면서 울었을 것 같아요. 자, 그 광경을 보면서 옆에 있는 유대인들이 뭐라 그랬을까요? 자, 예수를 이해하지 못하는 유대인들. <clears throat> 36절, 37절. 그 마리아가 막 울고 막 이러니까 예수님도 이제 막 우셨고 비통히 여기셨거든요. 자, 36절, 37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어이구, 저 사람 저렇게 우는 거 보니까 참 나사로를 사랑하셨나 봐. 아니면 또 다른 사람들은 아니 맹인 눈을 뜨게 하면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은 못 고치나? 막 이렇게 비아냥거렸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저는 이 사람이 제일 신기해요. 4번 한번 볼까요? 흥분 상태에서 이상한 말을 하는 도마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공동체도 보면 꼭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뭐 이렇게 하면 분위기 흐름을 따라서 울어야 할 때 울고 웃어야 할 때 웃는 사람이 있어. 아니면 아, 난 그대로 안 해. 아, 나는 그냥 까칠해. 나는 그냥 뒤에서 이렇게 팔짱 끼고 가만히 있거나 반대대로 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진짜 이상한 사람은 그냥 맥락 없이 그냥 자기 하고 싶은 <laughs> 사람이 있어요. 약간 도마가 그래요. 뭐라 그러는지. 자, 주님이 야, 우리 그 나사로 보러 가자. 유대로 가자. 그러니까 디두모라는 말은 쌍둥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디두모는 그리스어식 표현이고 헬라어식 표현이고, 그러니까 이제 옛날 이 그리스라는 말은 그 영어식 표현이에요. 옛날에 아리스토텔레스 있고 소크라테스 있고 이랬던 그 그리스를 자기 스스로를 뭐라고 불렀냐면 헬라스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리스 말을 헬라 말, 그리스 말 이렇게 혼용해서 이렇게 써요. 헬라어가 뭔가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설명을 드립니다. 디두모는 헬라어로 쌍둥이라는 뜻이에요. 그것의 아람어 표현이 시리아 말 표현이 도마예요. 그러니까 도마는 아마 쌍둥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도마가 뭐라 그러냐면 다른 제자들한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러는 거야. 뭐야 이놈은 도대체 이게 또 뭔 소리 하는 거야. 이해가 안 되죠. 자, 근데 이 모든 일이 웃기죠. <laughs> 이게 뭐지? 막 누가 생각나는 사람이 좀 있으신가 봐요. <laughs> 자, 하여튼 근데 이 모든 일이 나중에 어떻게 귀결되는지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살펴볼 거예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그 나사로 살리시기 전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이 얘기를 해요. 여기가 아주 이상해요. 왜냐하면 그 지금 마르다한테 이 말을 하시는 거거든요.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야. 내가 이 말 하지 않았냐 그러는데 앞에 마르다한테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야 라는 이야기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 표현이 없어요. 꼼꼼히 한번 살펴보세요. 그런데 야, 내가 너한테 말했잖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라고. 근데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거야라는 말을 마르다랑 말하면서 한 적이 없어요. 그게 이상하죠. 자, 다음 2 한번 보여주세요. 그 나사로가 이제 부활했어요. 그러면 너무너무 놀랍죠. 사람들이 딱 경악했어 막. 그런데 유대 지도자들은 뭐라 그러냐면, 이야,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그렇지 않아도 이 예수한테 인기가 막 몰리고 있는데 죽은 사람까지 살렸던 소문이 도니까, 때가 유월절이에요. 축제 기간이에요. 막 거기에 막 사람들이 몰릴 텐데 예수가 갑자기 막 인기가 좋아진 상태에서 딱 단상에 올라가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왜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우리 함께 같이 일어섭시다라고, 우리 봉기합시다 한마디 하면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반란을 일으킬 참이거든.
그러면 거기 와서 주둔해 와 있는 그 로마 군인들이 그들을 공격하고 그 위에 있는 시리아 군단이 와가지고 예전에 그 아픈 기억이 있는 거예요. 막 반란 일으켰다가 처참하게 당했다. 야, 이러다 우리 다 죽는다. 이렇게 죽을 바에는 우리 한 사람 예수를 죽이자. 이렇게 모의가 돼서 예수님이 그래서 죽는 거예요. 예수님 왜 죽었을까요? 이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사람을 살렸어요. 죽은 사람을 살려서 그 일을 한 예수가 <laughs> 죽게 된 거예요. 죽은 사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 나사로를 보고 자꾸 사람들이 나사로 보러 갔다가 예수가 대단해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유대 지도자들이 나사로도 죽이자 이렇게 된 거예요. 되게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도대체 이 요한은 이 장면을 왜 이렇게 자세하게 그리고 있는 걸까요? 자, 우리 한번 연결을 한번 지어봅시다. 그 주님이 왜 분노하셨을까요? 왜 비통히 여기셨을까요? 이 죽음에 맞닥뜨린 무력한 인간의 현실을 보셨기 때문에. 죽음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죽음 그러면 뭐가 떠오르세요? 응? 죽음, 죽었다. 모든 게 다 끝난다. 허무. 이 찬란했던 젊음도 그 어떤 성과도 다 허무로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데 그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없음의 현실이에요. 사실 한국어로 우리말로 좋은 표현은 아닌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명사하는 게, 근데 이렇게 말고는 표현이 안 돼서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없음의 현실. 그리고 그 하나님 없음의 그 죽음의 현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소소하게 나타나는 것들이 이렇게 있죠. 그런데 궁극적으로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의 끝에 가면 뭐가 있냐? 결국 죽음이 있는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 없음의 자리에 주님의 별명이 있어요. 마태복음에 보면 <clears throat> 주님의 별명은 임마누엘인데 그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인간의 비극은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끊임없이 거부해. 하나님을 계속 몰아내. 근데 주님은 뭐예요? 인간의 자식으로 태어나셔서 하나님 없는 인간의 현실에 하나님 있음을 가져오는 분이 바로 주님인 거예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만히 살펴보세요. 자, 하나님의 영광은 마르다와의 대화에서 나타나요. 그러니까 마르다와의 대화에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이 단어는 없어요. 이 문장은 없어요. 그런데 마르다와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게 뭔지가 구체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구하는 걸 주세요. 마르다가 이야기하죠. 그리고 예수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그리고 그분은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마르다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내용은 뭐냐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찬송을 많이 할 때, 헌금을 많이 드릴 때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이 말이 뭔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수가 하나님의 영광이야. 아까 이야기한 하나님 없음의 현실에 하나님 있음을 가져오는 게 하나님의 영광인 거예요.
이 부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보시죠. <clears throat> 아무도 예수님 이해 못해요. 일반적인 유대인들과 적대적인 지도자들, 그리고 마르다랑 마리아도 예수님 누군지 몰랐던 거예요. 그냥 인간적으로 친했던 거야. 예수님 무슨 일을 하시는지 몰라요. 심지어 제자인 도마조차도 그분이 누군지 몰라봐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육신은 인간의 언어로 담기지 않는 초월은 인간의 언어로 헤아릴 수 없어요. 그래서 초월이에요. 만약에 인간의 언어로 헤아릴 수 있으면 초월은 초월이 아니지. 우리 인간이 다 설명할 수 있는 체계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죠. 그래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인간이 설명할 수 있는 그 체계 속으로, 인간이 설명할 수 있는 어떤 언어 세계 안으로 하나님을 설명할 수 있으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그 하나님을 어떻게 인간의 언어로 이렇게 담아내? 이게 딜레마죠. 이 성경의 계시의 딜레마인데, 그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유일한 방식이 뭐냐? 서사적인 이야기. 바로 예수님의 생애, 예수님이 하신 그 이야기를 통해서 정의로 정의 내릴 수 없는 거, 딱 지금 규정할 수 없는 것을 긴 시간의 어떤 그 흐름 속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통해서 담아내는 것. 그게 바로 성경의 계시를 드러내는 방식이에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이해하면 좋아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의미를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가치를 한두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우리 인생의 의미는 너무나 크고 넓고 깊어서 시간이 요구되는 거예요. 탄생에서부터 성장. 아니 얼마나 고달파 이 인간이라는 이 인생은. 아니 제가 옛날에 그 송아지가 태어난 걸 본 적이 있어요. 제가 중학교 때 태어나서 한 3일이면 뛰더라고. 몇 시간 있으면 막 쓰고. 근데 인간은, 한 인간이 제대로 자기 역할을 감당하려면 도대체 몇 시간이 걸려요? 몇 년이 걸려요? 제가 보니까 적어도 한 20년쯤 걸리지 않아요? <laughs> 20년쯤 걸려야 성인이 되는 거예요. 그 얼마나 고달파. 그런데 그만큼 인생의 의미가 깊다는 거예요. 그 시간이 요구되어서 표현되어야 할 만큼. 노래도 마찬가지죠. 1, 2분 안에 어떤 감정을 드러내는 노래는 확 와닿을 수 있지만 깊은 내용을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나이가 들면 저도 옛날에는 교향곡, 뭐 클래식 이런 거 되게 싫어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것들을 듣게 돼요. 또 어떤 것들은 막 1시간짜리, 1시간 반짜리 막 교향곡 이런 거 있죠. 근데 그 시간이 아니면 담아낼 수 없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이야기가 그렇게 지금 펼쳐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삶의 이야기가 지금 그렇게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믿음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영광이심을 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없는 현실에 하나님이신 예수를 도입하셔서 스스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 자, 팁을 하나 또 드릴게요. 주님이 언제 기뻐하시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주님이 뭐에 대해 슬퍼하시고 뭐에 대해 분노하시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가 닮고 따라야 할 그분의 모습을 선명하게 인식할 수 있게 돼요. 믿음은 주님이 누군지를 알아가는 거예요. 근데 알아가려면 그냥 막연하게 막막하게 아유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 아시죠? 요 정도로 막연하게 끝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알아야 돼요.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게 뭔지, 그 사람이 싫어하는 게 뭔지, 그 사람이 언제 기뻐하는지 언제 슬퍼하는지. 자, 여러분들 우리 이따 함께 같이 나누실 때, 그래서 우리 리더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파악하거나 친해지고자 할 때 중점적으로 보는 내용이나 조건이 뭔지 한번 같이 나눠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에 관한 성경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들었던 걸 한번 떠올려 보면서 그분이 좋아하시는 게 뭔지, 싫어하는 게 뭔지, 언제 기뻐하시는지, 언제 분노하시는지 함께 한번 헤아리신 다음에 나눠보셨으면 좋겠어요.